어, 지금부터, 어, 이제 일 장 전체를 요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일 장의 제목이 뭐죠? 지식의 전환과 지식사회지. 여러분이 요약을 할 때는 이제 공부도 같이 합시다. 요약할 때 항상 뭐냐면 덩어리를 먼저 알아야 돼. 이 전체 하나의 장이 저자가 어떤 덩어리, 어떤 덩어리를 연결해서 전개하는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중요한 이죠. 여러분들이 가서 삼 분 스피치라든 책을 쓰든 간에 그런 식으로 쓰는 거야. 이런 걸 모르면 책 쓸 줄을, 책 쓸 수가 없는 거야. 자, 드러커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본인이 하고 싶은 이 긴 이 장을 아홉 개 덩어리로 얘기하고 있지, 그지? 첫 페이지, 소위 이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건 제목이 없어. 근데 우리가 제목을 딱 붙일 수 있거든. 짧으니까, 그지? 요 제목이 뭐냐? 전환기가 도래하면, 전환의 시대가 도래하면 새로운 세계가 된다는 게 요, 요, 요 부분에, 요 이제 반 페이지에 딱 제목이거든. 요게 한 덩어리야, 그지? 그 다음에 딱 넘기면 뭐가 나와? 전환 시대라는 거지. 방금 뭐였어? 전환의 시대가 도래하면 새 세상이 온다는 했지, 그지? 전환의 시대가 먼저 설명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자연스럽잖아, 그지? 방금 전환의 시대를 덜 먹겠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환의 시대란 도대체 뭐냐 하는 거와 함께 역사 속에 어떤 전환의 시대가 있었는가를 쫙 나열하는 거야. 십삼 세기, 십오 세기, 십팔 세기 나, 나열하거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전환의 시대에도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십팔 세기, 이십 세기 지식의 적용이 나오기 때문에 지식의 적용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란 말이야. 그래서 지식의 적용을 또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럼 지식의 설-, 적용을 설명하니까 뭐가 필요하더라? 지식의 의미의 변화라는 것이 또 설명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지식의 새로운 의미라는 제목을 한 덩어리를 또 설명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속에 나오는 십팔 세기, 이십 세기의 세 가지 혁명, 산업혁명, 생산성 혁명, 경영혁명을 딱 다뤄주겠지, 그지? 그렇잖아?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일곱 개로 딱 설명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말하는데, 뭐, 경영자 아닌 사람들, 그럼 경영이 뭐야? 이런 질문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 간단하게 경영이 뭔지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클로징 결론 어떻게 한다고? 이 시대는 일반 지식에서 전문 지식으로 가야 돼. 이렇게 아홉 가지 덩어리로 설명하는 거야. 이해됐죠? 전체는 이게, 이게 중간 제목으로 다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중간 제목을 보면서 전체를 연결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먼저 이십칠 페이지 첫 부분을 보자고. 첫 부분에는 뭐냐면 전환의 시대가 도래하면, 전환기가 도래하면 새로운 사회가 된다. 서양 역사에는 수백 년마다 한 번씩 급격한 전환이 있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역사의 경계를 부르던 어떤 인데 그 전환기는 이제 역사의 경계라는 그게 도래하면은 전환기 오고 나서 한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정도 동안 그것을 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우리도 그렇지. 뭐 충격이 오면 그를 이제 트라우마 같은 게 있으면 막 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했잖아. 고쳐 막 이게 필요하다. 그래 역사도 막 역사가 새로운 전환이 오면은 그것을 조정하고 재조직하는데 소위 그를 이해하고 그를 분석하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거기 한 오십, 육십 년 걸려. 그럼 육십 년 같으면 어떻게 해? 세대가 두 세대가 지나가 버리지, 그지? 보통 한 세대를 이십 년으로 보는 세대가 있고 삼십 년으로 보는 세대가 있는데 삼십 년으로 본다 치면 어떻게 돼? 두 세대 지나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때 태어난 아이는 자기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를 이해할 수 없다 하는 게 이 내용이야, 지금. 그 요, 요 부분 내용이지, 그지? 그렇게 전환 시대를 설명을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러면 넘어가서 이십팔 페이지 가서 뭘 설명해? 전환의 시대가 역사 속에서 뭐가 있었는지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십삼 세기 전환, 너 나오지, 그지? 바로 첫 번째 나오니까 십삼 세기 전환의 시대의 사례야. 그 다음에 십오 세기 사례, 어, 이십구 페이지가 십팔 세기 사례, 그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음 이십 세기 사례, 이걸 쫙 설명하는 거야. 그리고 그 전환의 시대에 대한 아까 뭐라서 조정, 재조직, 이해, 분석, 적응했잖아. 그런 글을 한 사례를 또 몇 개 딱 들는 거야. 굉장히 논리적이야. 이 글을 읽으면서 독자들이 궁금해할 내용을 짝짝짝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십삼 세기 사례를 이십팔 페이지 제일 앞부분에 설명하고 있지. 이거는 뭐 시간이 많이 다 읽으면 시간이 돼 보니까 여기 열 가지를, 열 가지를. 열 가지를 뭘, 뭘 얘기하느냐 하면 십팔 세, 어, 이제 전환의 시대에, 에, 첫 번째 십삼 세기 전환기는 이제 기간을 명시하는, 다른 십오 세기, 십팔 세기는 다들 몇 년 동안 했다 했는데 이 십삼 세기는 그 기간을 말하는 이게 상당히 긴 시간이기 때문에 애매해서 그런 모양이야. 근데 이때가 중요한 건 열 가지 변화가 있었다는 거야. 그 핵심이 뭐냐? 도시거든. 그래서 첫 번째, 하룻밤 사이, 거의 하룻밤 사이 새로운 도시가 등장했다. 말도 안 되잖아, 그지? 굉장히 빠르게 도시가 만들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도시의 길드라는 새로운 지배 계급이 등장했다. 십삼 세기에. 그리고 그런 도시들이 만들어지면서 제네바든 뭐든 다 프랑크푸르트도 만들어지면서 그들 간의 무역들이, 원거리 무역이 시작됐다. 그리고 도시적 고딕 양식이 등장, 도시와 관련된 쭉 하는 거야. 어? 그러면서 어 이제 뭐 도시의 대학들이 이, 이제 시골 수도원을 대신하고, 이건 여러분 열 개 책에 나온 걸 읽어보면 돼. 이 다 설명하면 돼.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됐다는 게 십팔 세기 저, 십삼 세기 전환의 이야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십팔 페이지 중간 하단 부분에 이제 십오 세기 전환 얘기지. 십오 세기 전환이 굉장히 중요한 전환이지. 뭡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텐베르크의 인쇄혁명이거든.
천사백오십오 년에 구텐베르크 활판 인쇄를 발명해서 세상이 바뀌어 뒤집어졌거든. 그로부터 어 이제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천오백십칠 년까지 한 육십 년 동안에 이제 걸쳐서 이 십오 세기 전환이 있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 이 전환 한마디로 이건 거야. 이때 르네상스 혁명이 나거든. 이때, 요때. 그래서 요 시기에 천, 어, 그러니까 천사백오십오 년부터 천오백십칠 년까지잖아, 그지? 그 육십 년이, 육십 년 정도 조금 넘는데, 이제 천사백칠십 년에서부터 천오백 년 사이, 그 삼십 년 동안 이탈리아, 플로렌스와 베니스에서 르네상스 절정을 이뤘거든. 요 시기에 이제 르네상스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중세와 르네상스가 근대 사회로 탈바꿈하는 전환이 바로 이 전환이라고 보는 거야. 이해되죠? 중세의 로마 카톨릭이 그렇게 신적 뭐 막 가지고 그냥 하던 그런 어떤 중세가 휴머니즘과 이런 걸로 바뀌면은 르네상스로 바뀌는 그런 전환이 이 시대에 있다, 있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오 세기의 전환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섯 가지를 말하는데, 이때 고대 사회를 재조명하게 됐다, 발견하게 됐다. 유럽에서 아메리카가 아, 이제 발견되고, 이제 로마 옛날에 군이 막강했지. 이 그때처럼 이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상비군이 있는 거야, 상비군. 스페인 보병대가 엄청난 위용을 발휘 이런 거 있었고, 해부학이라든가 이런 이제 여섯 가지, 여기 이제 아라비아 숫자가 서양에 보급되고 이런 사건을 얘기하는 거야. 또 요 시대도 천오백십칠 년 루터 이후에 천오백이십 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자기 조부모, 부모 세대를 이해하지 못해. 너무 달라졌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 이십구 페이지에 보면 이제 십팔 세기 전환 사례가 등장하고 있거든. 십팔 세기. 십팔 세기 이제 전환 사례를 얘기하면, 십팔 세기 전환 사례는 뭐냐면은 이런 거야. 어, 이십구 페이지 이제 음, 상단, 중간 상단 부분에 이때 십팔 세기 전환이 결국 뭐야? 산업혁명이 등장하는 거거든. 십팔 세기는. 왜냐면 천칠백칠십육 년에 의미 있는 해라 그랬지. 항상 드러커는 천칠백칠십육 년에 세 가지 사건을 말해. 미국의 독립운동이 시작됐어. 그리고 뭐라고? 제임스 와트의 전기기관이 완성이 됐어. 그때 제 실제 이제 상업적인 완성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애담 스미스가 국부를 만들었어. 요 세 가지 사건이 벌어진 천칠백칠십육 년을 산업혁명으로 시작된 해로 드러커 관점을 가-, 갖고 있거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게 됐다. 요때 뭐하냐? 자본주의가 탄생했고, 이때에 그 자본주의에 대한 반발로 공산주의가 탄생했고, 그래서 산업혁명이 났고, 그리고 천팔백구 년에 현대적 대학인 베를린 대학이 설립됐다. 사실은 대학이라는 소리를 옛날부터 많이 했잖아. 소크라테스 시절부터 대학이라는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대학이 아니고 현대적 대학. 현대적 대학이라는 게 어떤 의미라고? 현대적 의미, 현대적 대학이라는 게 어떤 의미야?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제 그
그것은 왕족 같은
보편화, 교육의 보편화. 그러니까 이때 베를린 대학, 물론 귀족들이 갔겠지만 그래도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보편 교육이 이때 제대로 시작됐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요때 이제 유대인들 해방됐다 이러면서 로스차일드 가문을 거룩하고 있지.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다섯 개 도시에서 무역을 하는데 유럽의 왕대나 군주보다 더 주목받는 존재였고, 그래서 로 유대인들 해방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새로운 유럽이 창조했다. 이게 뭔 소리야? 새로운 유럽이 창조했다는 의미가 뭘까? 인류 역사상 처음 보는 유럽이 뭐야? 산업화된 유럽이지, 그지?
민주주의가 생겨난.
어, 그치? 민주주의, 자본주의, 산업화된. 그, 그 전혀 새로운 이런 유럽이 창조했다. 그러면서 철방, 이제 천칠백칠십육 년으로부터 수십 년 흐른 천팔백이십 년경의 사람들이 자기 조부모, 부모 세상을 이해할 수 없지, 그치? 이런 현상을 계속 반복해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삼십 페이지 들어와서 이십 세기의 전환기. 이십 세기 현재 전환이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지? 그래서 이 전환은 이제 지금까지 앞에 전환은 뭐냐면 서양 사회에서 벌어진 전환이잖아. 근데 이십 세기의 전환은 개념이 달라. 이 근본적인 변화로 보는데 이 말은 뭐냐면 세계적 변화라는 거야. 세계적. 전 세계도 동서양을 걸쳐서 벌어지는 그런 이제 전환인데, 단 서양화된 세계 역사 문명이야. 그지? 그지? 우리가 지금 현재 문명을 이루자면 전부 다 서구 문명을 갖고 오잖아. 그지? 그런 의미에서 드러커는 서구 사람으로서 이런 걸 강조하는 거야. 서양화된 세계 역사 문명이 이 시대의 전환기에 들어왔고, 그리고 우리는 현재 이 시대에 한 살고 있는 거야. 이제 이십 세기 전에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드러커 이거를 쓸 때가 이천 년도로 보면은 천구백구십 년도 후, 후반으로 보면은 십 년, 이십 년, 이천십 년, 이십 년까지 완료되지 않을 것이다. 그때까지 계속 이 전환이, 지금도 전환되고 있다. 왜냐, 지금 우리가 사 차 산업을 무엇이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문제 가지고 의견이 분분하거든. 지난주에 어떤 모임이 있었는데, 난 그거 못 가서 결국 못 갔는데, 그 내용이 뭐냐, 사 차 산업이 뭐냐. 이게 뭐야? 지금 사 차 산업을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거지, 그지? 분석하는 거야. 적용하려는 시도하고 있단 말이야. 어? 이런, 이런 움직임이 역사 속에 있는, 그러다가 나중에 어떤 학자가 책을 한 거 딱 저서나면 이제 그게 이제 드러커가 말하는 그런 논리가 이제 되는 거야. 어떤 그런 이십 세기 전환이 있고, 어, 이 전환은 세계 정치, 경제, 사회, 그리고 도덕적 관점을 바꿔놓기 시작한다. 과거와 전혀 다른 새로운 도덕.
저는 이 동성애 같은 거, 이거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지금 동성애 인정하는 쪽으로 막 가잖아, 그지? 이런 참 우려되는 건데, 어때 이런 것, 도덕적 관점도 바뀌는 이런 시대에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 이후에 태어난 아이들은 아버지 부모 세대를 이해 못한다. 여기까지 이제 뭐 십삼 세기, 십오 세기, 십팔 세기, 이십 세기 네 개 전환기 얘기했지. 그러면서 이제 뭘 하냐면 삼십 페이지 중간에 십오 세기 전환을 이해하는 시도를 설명하는 거야. 천사백오십오 년 시작된 이 전환, 십오 세기 전환이지. 이건 중세와 르네상스 사회를 근대 사회로 탈바꿈시킨 이 전환을 이해하기 위한 시도가 있었다는 거야. 언제? 그로부터 오십 년쯤 뒤에 있었다는 거야. 소위 코페르니쿠스 회고록도 드러커는 그 시대를 이해하기 시도로 보는 거야. 코페르니쿠스가 뭐라 그랬어? 지동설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당시와 전혀 다른 얘기다. 새로운 어떤 변화에 관련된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 다음에 마키아벨리 군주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천오백십 년과 십이 년 사이에 미켈란젤로가 바티칸에는 한 작은 성당이지, 어, 시스틴 채플의 천장 벽화를 그렸는데 이 벽화도 시대에 이해하고 분석하고 적응한 그림으로 보는 거예요. 드러커는. 그런 시도로 보는 거지, 이제. 에, 그래, 그리고 이제 천오백사십 년에 트리엔트 공의회, 이 유명한 거든. 캐톨릭 공의. 이건 뭐냐면 그 당시 개혁신앙이 막 터지고 카톨릭의 부정부패, 악성, 뭐, 뭐야, 뭐 돈 있으면 천국, 그 면제부. 면제부. 이런 걸 막 하는 이 악습이잖아, 그지? 그거를 반성하고 개선하는 그런 시도를 하자. 그게 시대에 정하는 거지, 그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게 십오 세기 전환기를 그렇게 이해하고 분석하고 적용했던 시도를 지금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세기 전환기 이해를 이제 삼십일 페이지 위에 부분을 얘기하고 있지. 이제 십팔 세기 전환은 뭐라고? 지금 이백 년 전쯤 되는 산업사회, 산업혁명이지. 그러니까 이백 년 전에 일어난 십팔 세기 전환을, 전환은, 이 전환은 아까 말했던, 어, 미국의 독립운동이 시작이 됐고, 또 뭐라 그래서 제임스 와트의 전기관이 완성됐고, 아담 스미스가 국본을 썼다 그랬지. 요게 이제 미국의 독립운동의 자극을 받아서 이런 게 막 더 일어났다는 거야. 그리고 이 전환은 육십 년쯤이 지나서 처음으로 미국에 있는 토크빌이라는 사람이 책을 두 권 썼는데, 여기서 이제 이 십팔 세기 전환을 이해하고 분석하고, 어, 적응하는 그런 시도를 했다. 이렇게 이제 요 책의 내용이야. 그 다음 삼십일 페이지 이제 그 이십 세기 전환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건 현재 지금 누가 하는 사람이 없겠지. 지금 현재도 막 하고 있겠지. 그래서 드러커는 이거를 구체적으로 누가 했다고는 얘기를 못 하는 거야. 현재 막 진행되고 있으니까 누 어떤 학자가 해야 될 텐데 본인이 뭐 안 했으면 참 못하겠지, 그지? 그래서, 그래서 에, 이제 우리는 이 새로운 자본주의 이후 사회, 그냥 드러커는 지금 그 당시에 지금 사람들이 사 차 산업사회라고 다보스에서 불렀지만 그 당시에 자본주의라고도 할 수 없고 공산주의라고도 할 수 없고 가장 적절한 예가 자본주의를 기반으로 연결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자본주의 사회 용어를 쓰거든. 그리고 우리는 들어왔다는 거야. 근데 그것을 예측하는 건 여전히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이제 하지만 예측은 어렵지만 질문할 수 있다. 어떤 증거냐? 첫째, 이 새로운 시대에 어떤 새로운 물음이 제기되는지, 어떤 질문해야 되는지 정도 알 수 있다. 그리고 어디에 커다란 문제점이 있는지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대가 막 뒤집어 변한다고 뭐 우리 저기 삼성의 이건희 씨는 뭐 마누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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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식 빼놓고 다 바꾸라고 어, 그랬다고 말했지만은 그 이제 일종의 상징적인 표현이겠지만 어, 드러커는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서 뭐냐면 마, 이제 많은 분야에서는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해주고, 하지만 또 다른 분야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다는 얘기를 하고 하기 위해서 말하는 거다. 어? 그래서 확신할 수 있는 건 현재 가치와 신념, 세계관 그리고 사회 경제적 구조와 정치 개념과 시스템을 재조정함으로써 나타날 새로운 세상은 오늘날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새로운 모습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은 그대로겠지, 그지? 어떤 부분이 그대로 되겠어? 어떤 부분은 그대로 되겠어? 우리가 뭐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우리가 일상 직장 생활하고 물론 그 내용은 상당히 달라졌지만 이런 건 대부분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그지? 어? 물론 그 속에 들어가면 또 많은 부분 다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달라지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사회는 이제 특징 네 가지를 이제 거론하지. 첫째 뭐라고? 이 사회는 공산주의 사회가 아니지. 그 비사회적인, 비사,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이고, 공산주의라 사회에선 아니야. 그 비사회주의 사회이고, 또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고, 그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은 지식이고, 그리고 앞으로의 사회는 조직의 사회가 될 것. 이 말 여러분 이해했죠? 하고 있죠? 내 수없이 얘기했어. 앞으로 지식사회는 왜 조직사회라고? 지식사회가 왜 조직사회입니까? 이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이제 우리 경훈 씨 대답이 가깝네. 전문가는 조직에 근무하지 않으면 안 되지, 그지? 아까 뭐랬어? 한 전문가가 혼자 독자도 존재할 수가 없어, 그지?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 조직에 근무해야 돼. 안 그러면 조직에 컨설팅해야 돼. 조직에 연관을 맺어야 되지. 그런 의미에서 지식사회는 이 뭐라고? 조직의 사회인 거야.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이 사회는 어떤 거야? 수많은 조직들이 있지. 어떤 조직이 있어? 정부 조직, 비영리 단체, 영리 기업들 있잖아. 그리고 사회 또 뭐가 있어? 수많은 공동체가, 수많은 공동체는 뭐야? 가정 있고 마을 있고 이런 거지, 그지? 종교기관 이런 거, 공동체나. 그 수많은 개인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문가라면, 프로페셔널이라면, 지식이라면 반드시 어떻게? 조직 속에서 다른 전문가와 연결이 돼야 결과를 맺겠지, 그치? 그런 의미에서 지식사회는 뭐라고? 조직의 사회라는 거예요. 이 말을 굉장히 꼭 기억해야 돼. 자, 이제 거기까지 끝내고 삼십이 페이지에 이제 여기까지 한번 끊읍시다.